자, 이곳은 천마 농장입니다. 지금 많은 분들이 나와서 천마를 열심히 캐고 계시는데요. 제가 몇 말씀 좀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야, 여기가 지금 천마를 캐는 곳인가 봐요.
예, 그렇습니다.
야, 천마, 지금 많은 분들이 지금 또 일을 하고 계시는데 지금 천마를 한창 수확하는 시기인가 봐요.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시기가 어떻게 돼요? 예.
시기는 이게 이제 봄에서부터 지금 11월 초까지 자라고 있는 거를 지금 이제 월동기가 겨울이 오면서 이건 자라질 않고 잠을 자요.
예.
그리 잠잘 때 가만히 가서 캐야 되는 거예요.
오, 그래서 지금으로부터 해서 언제까지가 가장 적기라고 할 수 있어요?
예. 제일 적기가 이제 아주 추운 겨울에는 얼어가지고 못 캐니까 지금 아니면은 내년 봄 3월에 해동이 되면서 캐는 게 우리 관내입니다.
아, 그렇군요.
예.
근데 보통 천마 그러면 아직까지 저는 조금 생소하거든요.
예.
근데 지금 여기 갖고 계신 요게 고구마 모양 같이 생기기도 했고 한데 이게 천마인가 봐요.
그렇죠. 예, 이게 그 귀하다는 천마인데 이 천마는 보시다시피요.
네.
여기서 이렇게 해보면 다른 작물하고 완전히 판이하게 틀리는 게 뽕나무 종균을 이 참나무 원목에다가 이렇게 종균을 이따가 접종을 합니다.
예.
이렇게.
오, 헉!
자, 보세요.
야.
여기에 지금 종균이 활착이 되어 가지고 뽀얗게 이렇게 영양분을 많이 지금 참나무에 활착을 되면서 영양을 간직하면은 이것을 축적된 영양을 뽕나무 종균의 영양을 공급해 주는데 이 머리카락 같은 이 실선이 나옵니다.
아, 예.
이 종균 자체에서. 그러면은 이 천마가 여기 이렇게 닿으면은 이게 천마 이렇게 닿아가지고 여기 있는 영양을 일로 해서 공급을 일로 전달을 해줘요.
보시다시피 천마는 스스로 영양을 공급받는 뿌리도 잎도 없어 뽕나무 버섯 종균의 영양을 받아먹고 사는 기생식물이라고 하는데요. 이런 독특하고 까다로운 생육 형태 때문에 최근까지 인공재배도 불가능했고 또 자연산 야생천마는 그 수가 적어 산림청으로부터 보호약초 9호로 지정될 만큼 귀한 약재로만 쓰였다고 합니다. 그런데 15년 동안 천마 인공재배 연구 결과 자연식 노지 천마 재배에 성공하고 2000년 9월 식약청으로부터 식품 인가를 받으면서 건강식품으로 세간의 주목을 받게 됐다고 하는데요. 천마의 특성상 재배 환경도 마사토의 자연산과 같은 토질과 주변 환경에 농약과 비료를 사용할 수 없는 친환경 농법으로만 재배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잠깐만요. 야, 이 기계 소리가 굉장히 요란합니다.
예.
근데 뭘 이렇게 좀 동글동글하게 이렇게 썰고 계시는 거예요?
예, 이게 뽕나무 버섯 종균인데 요거를 요렇게 잘라가지고 참나무에다가 접종을 시켜서 천마를 재배하는 겁니다.
예. 예. 아, 근데 이 종균으로 어떤 식으로 이렇게 접종을 시켜야 그 재배가 된다는 말씀이세요?
아, 네. 이거는 뽕나무 버섯 종균이라고 하는데요.
예.
요거를 요렇게 잘라가지고 요게 참나무거든요.
응. 예, 예.
참나무에다 요렇게 접종을 시킵니다. 요래가 이거 1년이 지난 뒤에 보면은 요 머리카락 같은 거 실 같은 거 보이죠?
예. 네.
요게 이제 요 참나무에서 나옵니다. 요게 나와가지고 요 천마를 요렇게 감아가지고 탯줄 역할을 하죠. 탯줄 역할을 해서 요거를 키워주는 겁니다. 이거는 잎도 줄기도 뿌리도 없는 게 요게 희귀한 식물이에요.
아, 그러니까 이 참나무에서 자라나오는 종균 접종물에서 자라나오는 이 실 같은 줄기가 이렇게 천마를 감싸면서
예. 예. 요걸로 영양 공급을 해주는 거죠.
아, 영양 공급을.
예, 공급을 해줘서 여기 자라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농약 안 치고요. 전혀 비료 사용 안 하지. 이거 첫째는 이 종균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예, 종균을 잘 선택을 해야 되고.
근데 이 종균을 말씀하셨는데요.
예.
그러면 뽕나무 외에 다른 나무의 종균은 안 되는 거예요?
그렇죠. 다른 버섯류의 종균은 되질 않고 뽕나무의 종균만이 이거를 키워줄 수 있어요.
이야, 특별히 개수라던가 뭐 수의 한정은 받지 않나 봐요.
예.
굉장히 지금 많이 지금 나오고 있는 것 같거든요.
그렇죠. 이게 재배가 잘 되면 엄청난 수확량이 나와요.
예. 아, 예.
그래서 농가의 소득으로서는 이걸 따라올 작목이 없습니다.
아, 흐뭇하시겠어요.
예. 예, 예, 그렇습니다.
<laughs> 아이고.
아가씨도 하나 멀게 왔으니까 한번 저겁게 봐요.
<laughs> 아유.
손에 묻으니까.
야, 제가 오는 거 어떻게 알고 벌써부터 이렇게 장갑을 준비해 두시는 센스.
야생 천마는 일반인이 캐기도 힘들다고 하는데 주렁주렁 열려있는 귀한 천마 캐는 것도 남다른 경험이었습니다.
같이 한번 제가 도와드릴게요. 자, 이렇게,
아니 근데 이게 웬일입니까?
아이고, 이거 귀한 거, 큰 거, 이거 다 깨는데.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아, 이걸 이래 놓으면 이걸 어떻게, 이거 한 뿌리 돈이 얼만데.
아이고! 예? 아, 돈.
아이고, 이게 2년 만에 이렇게 첫 수확하는 건데 다 망쳐놨네. 이거 큰일 났네.
2년 만에 수확하신다고요?
예. 찬찬히 캐보세요, 찬찬히.
아이고, 아이고, 저는 <laughs> 깊숙이 박혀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그냥 이거를 막 내리쳤는데,
다치지 않게.
자, 아가씨, 먼 길 오시니라고 애 잡섰는데 캐는 것보다, 자, 이래가지고 내가 한 입 먹고 한 입 먹어봐.
어떡해요? 네. 아, 역시 어머님이 제 편이군요. 예. 응, 응.
맛이 어떤가? 입에 쓴 것이 몸에 좋은 거예요.
엉겁결에 막 캔 생천마를 한 입 뚝 하고 씹어봤는데요.
맛이 어떻습니까?
아, 이 쓰고 아린 맛. 입에 쓴 것이 몸에는 약이라고 했던가요?
제가 계속 입을 이렇게 씹어서 먹어보니까 쌉쌀한 맛이 이 온 전체에 다 퍼지는 게.
천마가 어디에 좋은 작물인지 하나하나 알아볼 텐데요. 우선 천마로 위급한 순간을 넘겼던 이복임 할머니의 천마에 얽힌 사연 한번
할머니 예전에 편찮으셨다고요? 예. 언제 어떻게?
2년 전에 쓰러졌었어요.
들어보실까요?
어디가 안 좋으셔갖고?
여가 아팠어.
응? 머리가?
네, 여가. 어.
아야, 아이고, 아이고, 엄마 왜 이러세요? 아이고, 아이고, 엄마 왜 이러세요? 예, 어디 아파요? 왜 이러세요? 아, 누구 없어요? 누구 없어요? 누구 없어요?
왜 그러세요? 왜 그러세요?
예, 엄마 갑자기 쓰러졌어요.
왜 그러세요? 어이구, 어이구, 어디가 아프세요?
쓰러졌어요. 지금 배추 뽑다가 쓰러졌어요.
아이고, 세상에 머리 아프신가 봐. 여기 나한테 있는데 이거 한번 드셔보세요. 자, 자, 좀 어떠세요?
좀 낫습니다.
그러세요?
그게 뭔데요?
이게 천마라는 겁니다.
천마 재배를 하는 이곳 이옥자 사모님 덕에 위급한 순간을 넘겨 지금은 천마의 효능에 푹 빠지셨다는 할머니. 잘 치료하셔서 건강하게 오래오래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천마는 하늘에서 떨어져 마목, 즉 마비가 되는 증상을 치료했다는 데서 이름이 유래한 만큼 중풍 등 신경, 뇌 관련 질환에 특히 효능이 좋다고 합니다. 동의보감 탕액편에 보면 비천마 불능치라고 해 모든 허와 어지러운 증세에는 천마가 아니면 치료하기 힘들다라고 그 효능을 밝히고 있는데요. 이외에도 한약집성방, 본초강목, 동의학 대사전과 같은 전통 한의서에도 고증이 될 만큼 뇌와 신경질환 계통에 효과가 있는 것으로 전해집니다. 그리고 당뇨, 비만과 같은 성인병과 암, 스트레스 해소에 좋으며 머리를 맑게 해줘 수험생들에게도 도움이 되는 식품이라고 하며 건강식으로도 그만이라고 합니다.
아, 그렇군요. 자, 여기 안에를 한번 보시면요. 굉장히 하얀 빛깔, 우유 빛깔인데, 이게 그러니까 이제 먹으면은 질병에 따라서 각기 다양한 맛이 나고, 어쨌든 몸에는 좋은 것이다.
그렇죠. 예.
산삼과 비교하면,
산삼을 능가한다고 나왔어요. 옛날에 문헌에도.
천마의 효능이 산삼을 능가한다고 자랑이 대단하신데요. 이런 귀한 천마의 성분도 약재로서의 기능을 살리지 못한 가공법이 그동안 문제가 되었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이 분야의 권위자들을 선임해 연구한 결과 특수 근조 가공인 나노기술로 천마의 약성과 성분을 극대화하는 성과를 거두었다고 합니다. 전통 명약인 천마와 현대과학의 절묘한 만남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이곳